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그 주가, 환율, 금리, 부동산 등 그러니까 자산시장에서 가격 결정 원리가 어떠냐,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가격이 결정되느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모두가 아는 상식인데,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 이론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 수요와 공급은 어떻게 결정되느냐라고 묻는다면 경제학 교수도 잘 모르고 경제연구소 직원도 잘 모르고 중등학교 졸업자 모두 다 잘 몰라요. 그것이 2021년부터 2024년 5월까지 뭐 실물경제도 뭐 오판했고, 그 다음에 금융시장, 부동산 2021년에 경제학자들 다수가 오른다고 했는데 뭐 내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 부동산 매수해야 된다. 은행 빚을 내서라도. 그랬는데 망가져 버렸고, 주식은 중국에 들어가면 좋다고 했는데 시중은행 모두 다 걸려들어 버렸고, 미국에 투자하면 위험하다고 했는데 미국 증시와 일본 주식은 뭐 지금 뭐 상승 추세에 있죠. 그 다음에 환율은 모두가 뭐 달러당 1,000원 이하, 뭐 모두라는 표현보다는 한 98%, 그런 분들이 대부분 또 경제학자들이나 경제 전문가들인데, 우리 원화 가치가 올라가고 미국 달러 가치는 뭐 크게 떨어진다고 했는데 거꾸로 환율이 또 우리 원화 가치는 하락하고 미국 달러 가치는 올라가고요. 금리는 또 뭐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면 심각한 경제에 침체가 온다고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또 기준금리 중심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시장금리 중심으로 접근해야 되는지는 모르고 기준금리 중심으로 접근하다가 실물경제에 또는 그 증시에서도 외환시장에서도 실패 다 하고요. 결국은 이제 자산시장에서는 경제학 교수나 경제학 박사나 중학생 수준이 동일하다. 그렇다면 이유는 뭘까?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가장 기초적인 뭐 경제학 교과서 이론인데, 지금 그림을 보면 가격과 수량 그리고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마주치는 이 지점에서 가격이 결정된다는 중학생, 고등학생, 경제학을 전공한 경제학도 그리고 대학에서 경제학 강의를 하는 경제학 교수들이 모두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가격은 그 수요 공급에서 결정되는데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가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가 감소한다라는 얘기죠. 근데 지난 3년간 물가가 올랐으니 전반적으로 가격이 상승했죠. 그러면 수요가 감소하면 이제 GDP 성장률이 둔화되고 물가만 오르는 그런 구조가 나오겠죠. 또 물건이 안 팔리면 공급은 줄겠죠. 물가가 오르니까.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그 경제학 교과서 중고등학생이 하는 이론 정도를 공부한 다음에 향후 GDP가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주식시장, 외환시장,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논리를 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한 3, 4년 지나고 보니 안 맞단 말이죠. 그러면 그 이유는 뭘까? 결국 가격 결정 원리가 뭐냐라는 거죠. 또 GDP 결정 원리가 뭐냐라는 거죠. 가격의 개념이냐 아니면 다른 데 원인이 있느냐 이 얘기인데, 그럼 FOU 환율연구소가 지난 2021년부터 미국 주식에 들어가라, 일본에 들어가라, 대신에 중국 들어가지 마라. 그 다음에 환율은 올라갈 것이다. 특히 원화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달러 인덱스는 올라갈 것이다. 금리도 물가가 오르니까 오를 것이다. 부동산 가격은 내릴 것이다. 그건 전반적으로 FOU 환율연구소 예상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럼 FOU 환율연구소가 접근한 이 수요 공급 이론이 맞다는 거죠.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이제 물가가 오른다는 건데, 물가가 오르면서 그 다음에 임금이 상승을 하면 수요가 감소할 거예요, 증가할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수요는 증가했단 말이죠. 미국의 경우입니다. 근데 다른 나라는 중국 같은 데는 경제학자들, 경제 전문가들은 좋다고 했는데 오히려 아니단 말이죠. 그 통계조차 왜곡돼가 있다는 거죠.
그 중국 GDP에서 독일 그 기업들, 또 미국 기업들, 일본 기업들이 생산한 걸 제외해 버리면 순수 중국 기업들이 생산한 그 생산량도 지금 그렇게 성장한 지 의문이고, 또 순수 중국 국민들의 수요 곡선, 쉽게 이야기하면 중국 국민들의 소비 여력이지요. 그거는 약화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과연 경제학자들이 또 경제연구소 직원들이 아니면 공영방송에 출연하는 경제 전문가들, 그것도 아니면 유튜브 공간에서 막 수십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그 방송 채널의 출연진들이 이걸 제대로 모르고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어떻게 보면 거짓 정보 내지는 현실과 동떨어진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수가 이제 피해자가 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금리를 기준금리 중심으로 봐야 될지 시장금리 중심으로 봐야 될지 대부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기준금리 중심으로 보고, 근데 현실은 기준금리를 인상을 해도 시장금리는 뭐 내릴 수 있고, 그죠? 또 기준금리를 인하를 해도 시장금리는 오를 수 있는 것이 오늘날 그 금융시장의 질서거든요. 그러니까 금리 결정 원리를 모른다라는 거고, 또 환율도 마찬가지예요. 그 환율은 뭐 두 개 이상 통화의 상대적 가치의 교환 비율인데 그걸 제대로 이해를 못하니까 우리 원달러 환율도 모르고 달러 인덱스도 뭐 달러 몰락한다. 2020년 10월부터 그 얘기를 많이 했죠. 그 <coughs> 연준 출신의 하버드 교수일 겁니다. 그분이 스티븐 로치 교수라고, 그분이 2021년 10월부터, 2020년 10월부터입니다. 2020년 9월 10월부터 미국 달러 가치가 뭐 향후 2, 3년 안에, 그러니까 2023년 말까지 최소한 30, 40% 떨어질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거꾸로 오히려 달러 인덱스는 올라 버렸단 말이죠. 그럼 이유는 뭐냐는 거죠. 연준 출신이고 그것도 세계적인 대학인 하버드 대학의 경제학 교수가 왜 이걸 잘 모를까? 또 물가도 마찬가지죠.
화폐는 물가만 자극한다라고 경제학 교과서는 기술하고 있어요. 그런데 기업은 왜 돈을 빌려갈까요? 물가를 자극하기 위해서 돈을 빌릴까요? 아니면 그 돈으로 고용을 늘리고 생산량을 늘려가지고 영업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기업이 돈을 빌려갈까요? 후자란 말이죠. 모든 장사꾼이면 다 같은 생각할 거예요. 경영자라면. 그런데 경제학 교과서 내지는 경제학자들은 물가만 자극하는 것이 화폐라고 한단 말이죠. 그런데 실제 경영자들은 돈을 빌려가는 목적이 생산을 위해서요. 그리고 영업이익 극대화를 위해서요. 그렇다면 화폐는 물가만 자극하는 것이 아니고 생산량을 증가시킨다는 거죠. 즉 공급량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또 물가가 올라가면 그 임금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수요도 증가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고 암기를 한 것이 가장 큰 이유고, 수요 공급 이론조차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본원 통화와 광의 통화 중에서 어떤 통화를 가지고 그 실물 경제를 얘기하고 주식, 외환시장, 채권시장, 부동산 시장을 그 분석해야 되는지조차도 모르는 경제학자들이 부지기수다라는 거죠. 또 그 본원 통화 대비 광의 통화 이 비율도 결국 이제 화폐 속도와도 관련되어 있는데, 이 화폐 속도가 단순히 경제학 교과서대로 분모의 본원 통화, 분자의 광의 통화를 가지고 산출할 것인지, 아니면 산업별로 화폐 유통 속도가 다르니까, 즉 부동산 시장에서 화폐 공급량은 늘었지만은 화폐 유통 속도는 느려졌단 말이죠. 2021년 이후에. 그러니까 이 아까 화폐와 시장과의 관계를 잘 모르고 있다는 거죠. 돈은 많이 풀렸는데 부동산 시장 중심으로. 근데 부동산 시장에서 돈이 안 도는 그 아이러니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폐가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화폐가 수요 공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대학 교수들 대부분이 모르고 있다는 증거지요. 그 다음에 기준금리와 시장금리는 어떤 걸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느냐는 거죠. 국채를 얘기할 때와 회사채를 얘기할 때와 또 다르고, 장기금리와 단기금리를 얘기할 때 달라야 되는데, 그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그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생 수준하고 대학 교수 수준이 뭐 자산시장, 뭐 부동산 포함해가 결국 자산시장이 또 실물경제에 영향을 주니 실물경제도 모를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놓은 거예요. 또 화폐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었지만은 물가만 자극하는 것이 화폐냐, 아니면 화폐가 그 생산량에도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그 환율에도 영향을 주느냐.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화폐 수량을 작게 발행하고 미국에서는 화폐 수량을 많이 발행했다고 해가지고 달러 가치가 미국은 떨어지고 한국의 화폐 가치는 올라가느냐는 거죠. 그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이에요. 본원통화는 세계에서 GDP 대비 가장 많아요. 본원통화 선진국 중에서. 그런데 물가는 그 선진국 중에서 지난 10년간 가장 안정대가 있거든요. 그러면 경제학 교과서에서 얘기하는 화폐는 물가만 자극한다는 이 이론이 어디에 문제가 있느냐. 즉 경제학 교과서들이 암기하고 있는 이 화폐가 현실은 다르게 작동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해봐야 되고, 또 정부가 시장 실패를 치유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오늘날 자본주의 질서예요. 그 1929년 이전만 하더라도 즉 고전학파 경제학자들은 정부 역할이 없다고 했어요. 또 이론도 대부분 그때 나왔어요. 그때는 경찰국가니까요. 그러니까 경찰과 군인들이 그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역할 정도, 그리고 치안을 유지하는 역할 정도, 그것이 그 정부 역할이었어요. 근데 바이마르 공화국 헌법과 세계 대공황을 거치면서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2022년도죠. 그 미국의 금융회사가 하나 실리콘밸리 은행이죠. 뭐 부도날 적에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던 거죠. 제가 세미나 할 때도 얘기를 했는데 지준율만 하더라도 직업준비율요. 경제학적으로 보면 신용창출 배수를 알 수 있는 대목이고, 재정학적으로 보면 사회적 안정장치예요. 금융안정장치이면서 실물경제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직업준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니까 이 실물경제도 분석이 안 되고 자산시장도 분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 채권, 환율, 부동산은 FOR YOU 환율연구소 홈페이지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서로 상호작용을 해요. 그런데 경제학자들은 일방적으로만 작용하는 거로 얘기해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가정을 전제로 이론을 펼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금리만 변하면 그러면 나머지는 고정이에요. 영향 못 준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그 가정은 마치 대통령 병에 걸린 정치가는 수없이 많은데 한 명만 출마한다면 하는 그런 가정과 동일해요. 그러니까 궤변이지요, 그게요. 현실성이 없으니까, 전혀 없으니까. 그런 이론을 가지고 수요 공급 이론을 얘기하니까 중학생 수준이나 대학 교수 수준이나 경제학을 전공한 수준이나 동일하다는 거죠. 또 기준금리와 환율 상호관계조차도 대부분은 잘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산시장에서 대부분 실패하고 있고 결국 당하는 것은 대다수 국민이고 대다수 자산시장 참여자고 또 그들의 얘기를 믿고 그 자산시장에 뛰어들어가 패가망신한 수없이 많은 그 불행한 그 백성들이다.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은 이 수요 공급 곡선과 같은 가장 기본적인 경제 이론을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자라는 제안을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